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광주 사태 진실 삼 탄과 하나님의 말씀의 전달입니다. 오늘은 광주 유공자 단체에서 말하는 광주 시위의 발생 원인에 대하여 반박할 수 있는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시위가 발생하게 된 원인은 전두환 중정부장 서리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육일 이십삼 시에 청와대 참모회에 참석하여 최규하 대통령을 억압질러 계엄 확정을 하도록 했기 때문에 이를 저지하기 위하여 시위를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이 맞는 말인지 조작된 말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기적 내용의 판단에서 맞지를 않습니다. 오월 십칠일이 토요일이며 오월 십팔일은 일요일입니다. 토요일 이십사 시 후 계엄령이 확정한다는 말을 해야 하는데 토요일은 회의도 발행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조작으로 연결됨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전두환 중장부장 서리의 참모회의 참석 여부 관계입니다. 에, 이것을 증거하는 내용의 기록이 안기부 상일지에 들어있으므로 이를 진리라 판단할 수 있습니다만 이를 증거할 수 있는 다른 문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역사학자인 김대령 저서 역사의 오일팔 일 권 육십팔 페이지의 기록은 반대된 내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김대령의 전설은 김대중의 세계 기록 유산에 제출된 문서이기 때문에 확실한 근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파생된 내용은 김영삼의 역사 바로 세우기로 십오 년이 지난 광주 사태의 내용을 조작에 의하여 구십오 수화 기록으로 참여하게 되었으며 칠십사 년에, 칠십사 년이 지난 제주 사삼 사건 변질에도 참여하게 된 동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의 내용들은 역사에 대해 재등장시키는 것은 전행적 카드라 내용으로 이를 민주 질서의 확립이라는 것에 합치시킬 수 없음을 말함입니다. 사건을 재등장시키는 카드라 방송은 역사를 재사용할 수 없는 내용이라 이해하게 됩니다.
광주 사태의 반대의 내용을 제시는 모두 조작한 내용으로 볼 수밖에 없음입니다. 작전에 참가한 지휘관들을 결박하여 얻어낸 그때의 상황은 누가 보아도 힘으로 제압시킨 김영삼 대통령의 힘으로 보일 뿐입니다. 이것을 조작이라 부릅니다. 광주 사태를 민주화운동으로 전환시킨 것은 군인의 약점인 연금을 차압을 가지고 억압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역사란 올바른 내용의 쓰임입니다. 혹자는 전쟁의 승자에 의하여 역사가 기, 기록된다는 말도 있습니다만 역사는 실패한 작전에 대해서도 맹인의 교훈을 얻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확한 기록은 그 나라의 발전의 기둥이라 여기는 이유입니다. 에, 다음의 내용은 유튜브에서 알리는 말씀의 전달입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윤석열 정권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가진 권력으로 부정선거를 해결하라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는가요? 왜 이재명의 어거지를 그대로 받아주고 있음을 탓하시는 것을 듣지 못합니까? 정의와 진실이 인간 세상의 제일의 무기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정선거의 해결이야말로 인간의 자유의지의 발언이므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자는 행동해야 함을 명령하십니다. 행동하지 않는 자는 스스로 피가 자신의 머리에 돌아가리라 말씀이며 시간은 마냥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